네, 그러면 진지하게 모드 한번 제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다 읽었던 것들이죠? 오케이. 가봅시다. 제일 장. 아, 이거 아까 했던 거지. 옆으로 비켜주시기.
아이고, 제이 장 뭘까요? 둘 중에 하나 고르라는 거지? 나 이거.
제삼 장. 앉아. 앉으라면 앉아야지. 망망. 제사 장. 아, 이것도 옆으로 또 비킨 거야 또? 자, 일로 지나가세요. 오 장. 뭐야? 아, 야, 왜 혼자 거기가 있냐?
아, 미안해.
오, 잘하고 있네. 좋았어, 잘하고 있죠. 야, 제가 그렇게 눈치 없는 사람은 아닙니다. 어, 산타 할아버지다. 아우, 아주 착해, 착해. 자, 제 칠 장. 뭔데? 아, 이거? 여기요, 음식 좀 갖다 주세요. 음식 갖다 줘. 자, 제 팔 장. 주문하실래요? 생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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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맥. 어, 나도 생맥. 역시 통일이지. 자, 제 구 장. A, B, A. 그럼 난 C. C 아무도 왜 안 골라? 자, 십 장. 이 마지막 한 핀을 쓰러뜨리면 나랑 사귀자. 응, 응, 좋아. 할거다. <laughs> 오, 잘하고 있어. 나이스. 아, 근데 내가 산타 할아버지 때 뭘 잘못했나? 자, 제 십일 장. 어, 이건 뭐야? 점프! 아, 좋아. 아유, 기분 좋아. 아우, 난 또 뭔가 했네. 십이 장. 일어서! 일어서라면 일어서야지. 인사! 안녕하세요. 앉아! 어, 미친! 야, 뭐야! 왜 뒤로 나 자빠졌어? 십삼 장. 여친과 동물원에 왔습니다. 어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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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예, 자기야, 우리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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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데 가자. 자, 십사 장. 와, 놀래라! <laughs> <laughs> 그냥 눌렀는데. 아, 귀신. 어우, 도미노. 아까 귀신 뭐냐, 놀란 척 하려고 한 거구나. 귀신 안 뻘쭘하게. 오, 잘하고 있네. 어우, 좋아, 좋아. 자, 십육 장. 이건 뭐야? 어, 옆으로 좀, 어, 서로 우산 안 부딪히려고 하는 거겠죠? 나름 잘한 것 같아. 근데 옆으로 비켜주면 되잖아, 우산을. 굳이 접었어야 할 필요가 있나? 다음 정류장에서 내려야 하는데. 종점이야? 알았다. 내려야지. 자, 십팔 장. 아, 커플 또 왔네. 일로 옮겨주시죠. 십구 장. 오늘 여친과 데이트다. 에이, 이거 아까 했던 거잖아. 너무 쉽네. 자, 제 이십 장. 어, 자기야. 내가 이쪽으로 걸을게. 자기는 이쪽으로. 아, 야야야야야. 자기야, 내가 이쪽으로 걸을게. 여자들이 약간 이런 거에 조금 신경 쓰인다는 게 맞는 말인지 모르겠네. 바깥쪽으로 걸어주면 좀 좋아하주나? 안녕하세요. 어머어머머머머머머, 대머리나 못 봤죠요. 자, 이십이 장. 이건 뭔데? 아, 아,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뭐야, 뭔 상황인데. 이십삼 장. 야, 임마, 여자친구하고 좀 속도 좀 맞춰 걸어라. 뭐야, 너 밑, 저 뒤에 무슨 건담이야? 저 뒤에 무슨 건담이야, 뭐야? 자, 이십사 장. 오늘은 데이트입니다. 스, 슬슬 남친이라고 생각해도 좋지 않을까? 애니메이션을 보자고 했길래 로맨틱 무비. 그가 용기를 내어 손을 잡았어요. 이제 우리 사귀고 있는 거? 어. 오빠. <laughs> 어, 어, 좀 묘한데? 이십오 장. 아, 나 아무것도 못 봤죠연. 우와, 킹왕짱 대박. 킹왕짱이라니. 자, 이십육 장. 누가 옐로우 역을 맡아서 하시겠습니까?
아무도 없어. <laughs> 제이십칠 장. 차! 어, 미친! 야, 잘못 눌렀어. <laughs> 야, 잘못 눌렀어. <laughs> 자, 이십팔 장. 이거 뭐야? 이거 팔이야? 아니면 테트리스야? 로보 팔이야? 테트리스야? 오. 아, 이거 로보 팔이었구나. 여기 테트리스 빈 곳이 아니라. 이십구 장. 네 뇌구조를 한번 해보자. 와, 궁금하다. 아이고, 바로 꺼주시기. 야, 머리에 십구밖에 안 차 있으면은 뭐야? 생마야? 아, 죄송합니다. 우양우! 하나, 둘. 뭐 그럭저럭. 아, 이거 제대로 못했나 보네요, 제가. 아, 이런 게 나오면 안 되는데. 삼십일 장. 이번 뭔데? 바버가 근데 뭐예요? 아까 이거 했던 거긴 한데 바버가 뭐야? 제 삼십이 장. 어, 이거 제대로 잡고. 오케이. 삼십삼 장. 내일 수술 잘 받아. 꼭 홈런 칠게. 그래, 홈런을 쳐야지. 간다! 치야! 와, 제대로 쳤다. 나이스. 삼십사 장. 아씨, 미친, 또 뽀뽀질이야, 씨, 미친놈들아. 자, 삼십오 장. 자, 걷는 거 안 겹치게 잘 비켜주시기. 아, 다시 킹왕짱이야. 좋아. 자, 삼십육 장. 얏! 얏! 줄넘기 얏! 다시 한번 얏! 다시 한번 얏! 제대로, 오케이. 이번엔 제대로 했죠? 삼십칠 장. 이건 뭔데? <laughs> 삼십팔 장. 앙, 사장님 골프 너무 잘하십니다. 아, 아, 새들이 이쁘네요. 아, 사장님 너무 잘하십니다. 와후후. 사장님 나이스 샷. 자, 삼십구 장. 아저씨, 아저씨, 오케이. 어디서 기대고 있어요, 아저씨가. 사십 장. 준비, 허!
미친. 오, 킹왕창 나이스. 오, 쉣. 야, 근데 왼쪽에 있는 애, 쟤 왜 손 왜 저러냐? 너 록맨이니? 거기서 뭐 버스터 건너가니?
자, 사십일 장. 어, 아가씨 다리, 아가씨 다리, 아가씨 다리. 뭐야, 옆으로 나와줬는데 내가? 오늘은 제일 좋아하는 A양의 사인회. 아이고, B양 아무도 없네. 아, 사실 저 B양 좋아합니다. 떼, 떼. 미친, 다 A양한테 가. 도킹! 제대로 도킹했죠? 사십사 장. 어, 뭐야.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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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어떻게 한 건데? 뭐 어떻게 한 건데? 아, 사십오 장. 여기 조금 춥지 않나? 오케이. 온도를 높이는 게 아니라 꺼버려야죠. 꺼버렸으면 됐을 텐데. 뭐 그럭저럭. 이게 내가 행동을 하고 다른 행동 취하려고 해도 시간이 안 돼가지고 안 될 수가 있네. 잡지 코너. 아, 이거 뭐 비켜주면 되지 뭐. 엥, 고맙다는 떼. 사십칠 장. 이건 뭐야? 오늘은 디비디를 빌리러 왔습니다. 맞아 맞아. 이거 이거 대여 오케이. 요걸로 하지 뭐. 대여 오케이라 했으니까. 자, 사십팔 장. 아, 목말라 가는 김에 커피 좀 사다 줘. 어, 커피 뜨거운 거니까 십팔 차 사주는 게 좋죠. 차가운 거. 사십구 장. 아이고, 이거 고기 너 먹, 너 먹어. 불판 갈러 오는 사람이 있으니까 미리 고기 빼주는 게 이득이죠? 아, 이득이래. 매너죠. 이득은 뭐야? 특집 프로 놀라운 기공술. 야! <laughs> 뭐 그럭저럭. 아, 왜? 여기서 내가 뭐 잘못했어? 아까 기공술 하는데 내가 뭐 잘못했나? 자, 제 오십일 장. 야야, 이상한 거. 이게 뭐야 이게? 저 뭐예요 저기 표적이? 저 오십이 장.
옆으로 피해주시기. 아, 뭐 다 쳐다봐. 무슨 여자 한 명 어깨에 기댔다고. 야, 이거 스피드 낮춰야지, 이거. 스피드를 낮춰야 이 커플이 잘 지나갈 수 있겠죠? 이제 스피드 높여줘, 이제. 오케이. 야, 이런 식으로 운전자들의 센스가 또 돋보이는구만. 오빠 배고파. 오빠가 어떻게든 할 테니까 힘내는 거야. 사다리 타기 결승! 이긴 사람에게는 불고기 무한 제공. 어, 내가 승리함, 내가 승리하면 안 돼. 형이 승리하게 해야 해. 야, 내가 이 정도 눈치는 있다, 임마. 어? 애들이 지금 가난에 지금 찌들어 사는데. 어, 뭐야, 이건 또. 이거 설마 또 얘 거냐? 얘 왜 낭심을 가리고 있어? 오케이. <laughs> 오, 날라간다. 잘가. 야사! 킹왕짱. 나이스. 자, 벌써 오십 장이 넘었어. 오랜만에 뇌구조 알아보기로 니 걸 봐야지. 아이고. 뭐지? 머리카락이야, 뭐야? 지렁인가, 머리카락인가? 그러더라고. 진짜 불쌍하지. 야, 듣고 있어? 어. 핸드폰 바꿀까? 야, 듣고 있어? <laughs> 옆으로 빠졌어. 미친 여자친구가 말하는데 도망갔어. 야, 임마, 지하철에서는 소리 낮추고 들어라. 아, 나 이런 에티켓 없는 놈. 자, 오십구 장. 자, 정답을 맞추면 일억 원 획득입니다. 예산이 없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산은 역, 역도산이요. 일억 원 획득이라는데 예산이 없어가지고 어차피 돈 못 받는 거네. 아, 이거 그거다. 불고기 먹으러 가면 안 되는 거. 자, 초밥 먹으러 갑시다. 오, 잘하고 있네. 내가 여기서 좀 못한 게 있나? 킹왕짱이 안 뜨네요. 자, 육십일 장. 이거 뭐야? 뭔 상황이야? 왜 아무도 안 먹고 왜 지금 가만히 있지?
나 먹을래. 나 배고파. 나 배고파. 초밥 먹을래. <laughs> 자, 육십이 장. 아까는 뭐 이해가 안 됐어. 준비. 이게 뭐야? 하샤! 아, 이 타이밍 맞추기가 어려워요. 자, 육십삼 장. 아, 이거 옆으로 나오면 돼. 오케이, 이런 식으로 나오면 되죠. 자, 육십사 장. 야, 오빠! 야! 야, 가는 거야! Love and peace, 예, 사랑과 평화! Yes, we cannot! 그래, 우린 못해! <laughs> 뭔 개소리야. 아, 이게 뭐야, 이게. 야, 육십오 장. 야, 여친이 건담이네? 아, 이거 이쪽으로 가야 하나, 이번엔. 로봇 애니메이션. 아, 왜? 아, 아까 그 초밥집이 회사 회식이었나 보다. 근데 내가 눈치 없이 존나 처먹어가지고. 하, 자, 육십육 장. 야, 뒤에 사람들 안 보이잖아, 임마. 옆으로 가! 아, 아주 눈치 좋았다. 육십칠 장. 순서대로 사주세요. 제일 앞자리. 갈색으로 가자. 뒤에 씨, 미친 오덕들 존나 많아. 육십팔 장. 와, 아주 멋진 영화야. 갑자기 왜 일어나? 영화 상영 중에. <laughs> 건너편으로 건네는 거 내가 잡았어. 칠십 장. 아, 이거 닫고 해야죠. 닫고 해야죠. 공부한다는 놈이 저런 거 보면 안 돼. 오, 잘하고 있네. 어, 좋아. 자, 칠십일 장. 아, 밀림. 애들한테 꿈과 희망을 심어주자. 칠십이 장. 아, 뭐야. 내가 이거 직접 손으로 돌리는 거야. <laughs> 아니. 야, 이거 존나 어렵잖아, 게임. 칠십삼 장. 내일은 여친과 데이트다. 내일 시험으로 내 인생이 결정된다. 내일 서울에서의 첫 공연이 성공할 수 있도록. 야, 이 눈치 없는 태풍놈아. 자, 칠십사 장.
Say ho, ho. Say ho, ho. Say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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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Say ho, ho. 어, 이건 쉬운데? 칠십오 장. 오, 오, 이거 뭐야? 누구 콘서트니? 야광봉 흔드는 거니? 어, 어려워. 오, 잘하고 있네. 하, 저거 씨, 춤추는 거가 좀 마이너스 됐나 보네. 슈퍼스타. 올라가라! 점수야, 올라가! 그렇지! 자, 이제 칠십칠 장. 이 멤버 중에 내가 가장 이쁘다고 생각하시는 분, Switch on! Switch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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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제일 이뻐! 칠십팔 장. 얏. <laughs> 그냥 클릭하면 되는구나. 자, 제 칠십구 장. 안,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그만하세요! 아, 뜨거워! 에이, 그만하세요! 나 나갈 거야! 아, 뜨거워! 팔십 장.
아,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요. 지금 모자이크 된 거 맞죠?
오, 잘하고 있네. 뭐 하는 거야, 이게. 자, 팔십일 장. 아이돌 B양이 시구식을 하겠, 하겠습니다. 자, 아이돌이 던지는 거는 치면 안 돼요. 자, 못 쳤죠? 팔십이 장. 아이, 그거네.
이야, 파도 타기. 이야, 화이팅!
<laughs> 어, 귀여워, 이거. 자, 팔십삼 장. 이제 곧 정상이다. 두근두근. 아, 이거 그거구나. 케이블, 뭐지? 이거 리프트 이거 올린 거. 이대로 있어야지 뭐. 아, 깔끔하다. 팔십사 장. 아, 죽은 척.
아, 뭔데? 뭔 상황인데? 어, 지나갔어? 지나갔어? 오케이. 자, 팔십오 장 나이스. 야야야야야. 야, 시선 이상한 데로 돌리지 말고 교과서만 봐라. 왜, 왜 여자 쪽으로 시선이 가느냐? 어허, 이 불순한 녀석. 좋았어, 킹왕짱 나이스. 자, 팔십육 장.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고! 아, 이거 아무리 눌러도 안 돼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안전벨트 채워줘야 하는데. 자, 팔십칠 장.
이 문제 아는 사람.
너요? <laughs> 팔십팔 장. 어, 이거 공 가는 대로 이거 방향 바꿔줘야 한다는 거구만. 아니, 뭐야 이게. <laughs> 자, 팔십구 장. 갑자기 유에프오? 안 돼! 나를 잡아가! 아, 나를 잡아가래. 여러분 피하세요! <laughs> 구해줬어. 외계인의 손길로부터.
질문에 yes면 손을 들어라. 그래. No라면 손을 내려라. 그래. 지구를 멸망시키지 않으려면 분위기 파악해. 오케이, yes. 넌 지구인이냐? Yes. 지구를 멸망시키고 싶지 않아?
No.
지구를 멸망시키고 싶지 않은 게 않지 않지 않냐?
뭐라는 거야, 씨발.
그저께 내일은 모레 그저께?
No. 너는 말랐느냐? No. 시방 놀리냐? 여기서 뭔가를 받느냐? 아니요. 비밀은 지킬 수 있나? Yes. 가려운 곳엔 있나? No.
네가 지구를 지키는 히어로 역을 맡아줘야겠다.
Yes. 이게 뭐야? 외계인 침공이었어? 뭐 하시나? 아, 왜? 아, 아까 같은 상황에서 뭐라고 했어야 했는데, 그러면. 아, 뭐야, 이게? 자, 구십일 장 갑시다.
야, 도와줘!
이게 뭔 상황이야? 뭐라카노 바보이가. 자, 옆으로 나와주세요. 지나가세요. 자, 구십삼 장. 향후 밴드의 방향 해산. 보컬 솔로 데뷔. 야야야, 그래, 숙여서 가야지 임마. 아니, 이놈의 자식이 늦은 주제. 아! 어디 뻣뻣이 들어가려고 해? 이건 또 뭐야? 이거 아까 했던 거 아니에요? 오늘은 고마워요. 예! 우리들 오늘로 해산합니다. 이것저것 노력하고 또 언젠가 뭉칠 테니까. 말을 해 임마! 구십오 장. 절전 중. 어우, 좀 더워하는데? 창문을 열어줍시다. 아, 안되겠네. 어, 중간까지만 열면 되겠다. 오케이. 오, 잘하고 있네. 왜 킹왕짱이 왜 안 뜨지? 자, 구십육 장. 오늘은 기필코 앉아서. 오케이. 제대로 앉았죠? 구십칠 장. 심심해. 오랜만에 혹, 혹성이라도 뺏어볼까? 히어로 없음, 히어로 있음. 히어로 있는 쪽으로 가야 그래도 히어로가 좀 재미, 히어로랑 재밌게 놀 수 있지 않을까? 자, 구십팔 장. 아, 미친, 야! 야! 나 피하려고 했는데! 구십구 장. 이건 또 뭔 상황이야? 오랜만이야. 와줬구나. 그동안 만나고 싶... 대사를 빨리 지나가게 해볼까요? 이거 빨리 지나가게 해야 할 것 같은데? 아닌가? 맞아, 아니야. 이거 뭐예요? 게임? 뭐야? 어? 설마 이거 게임 엔딩이야? <clears throat> 야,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뭔 상황이지?
제 백 장. 어, 설마. <laughs> 설마 이게 엔딩? 와우. 책임감이 가장 높아 중앙관리직급. 대박. 야! <laughs> 와, 이런, 이런 게임이었구나. 백 장까지가 끝이네요. 아까 나 뭐? 책임감이 가장 높아 중앙관리직급. 좋다. 이렇게 한 거였구나. 아, 진지하게 모드 재밌네요. 엉뚱하게 모드도 한번 해봐야겠네. 네, 여기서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